안녕하세요. 낚을까용입니다. 오늘 저희는 화천에 놀러왔어요. 축제장 안에는 이렇게 민속놀이 한마당이라고 해서 다양한 민속놀이를 즐길 수 있는 곳도 있었고요. 그 중에서 딱지치기가 있었는데 현스가 한번 주워다가 딱지를 쳐봅니다. 정말 못 치죠? 카톡 추가를 하면 이렇게 커피 믹스를 증정해 주시기도 하고 한 잔은 무료로 주시기도 했었습니다. 커피를 좋아하는 현스는 한 잔을 뽑아 마셨어요.
저희는 화천 산천어 축제에 와서 지금 현장 낚시터를 쭉 지나서 예약 낚시터로 가고 있습니다. 뭐 되게
오늘 개장날이라 그런지 사람이 정말 많네요. 이거 어디야?
놀거리도 굉장히 많고,
저기 있다, 얘야.
아하, 지금 정오 정도가 됐는데 저희 주차 자리가 없어서 한 1시간 정도 뱅뱅 돌다가 늦게 도착하고 말았습니다. 여기 무료 셔틀도 있고요. 앞에 예약 얼음 낚시터가 보이고 화천에서 숙박하면 파크골프, 산천어 밤낚시, 평일 얼음 낚시가 공짜입니다. 밤낚시라서 좀 아쉽긴 한데 여튼 저희는 낮에 낚시할 겁니다. 좋은 자리를 찾아보렴.
좀 사람 없는 곳으로.
예약한데도
어이씨.
조심하렴. 어!
사람?
<gasps> 진짜 미끄럽다. 무서워. 왜 저래? <laughs> 저러다 넘어지지. 역시 촬영을 위해서 가생이로 가는 현스. 어디?
여기, 여기.
그래.
네, 저는 스푼으로 해볼 거고요. 용스는 메탈로 해볼 겁니다.
이건 여기서 샀는데 여기는 가벼운 것만 쓸 줄 알았는데 십사 그램, 십칠 그램, 이십일 그램이 있더라고요. 이걸로 제일 많이 잡으셨다 그래서 요거 샀습니다. 현수는 벌써 집어넣고 있네요.
고기 있네.
아, 있겠지?
많은데?
많아?
어.
그럼 얼른 잡아. I'm go.
바닥권에 있어, 엄청.
바닥.
미리 산천을 좀 챙겨놔야 되나?
난 고기 안 보여.
나도 안 보여?
<laughs> 고기 많다며.
축제장의 음악 소리가 너무 커서 길게 찍는 부분은 소리 없이 갑니다. 한참 고패질을 하고 있던 용스. 그런데 이때!
어?
오, 뭐야, 잡았어?
어?
살살 올려, 살살. 줄 잡고.
헤헤.
오!
헤헤.
오호!
<laughs> 훌쳤어. <laughs> 우후.
역시 불조사구나. 오, 축하한단다.
예. 원 마리. 요. 한 마리 했습니다. 호호. 오자마자 첫수 예쁜 것. 열심히 얼음물을 퍼담는 현스.
오픈하자마자 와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안 잡힌다라고 하는 분들은 혹시 맨손 잡기는 어떠세요?
<laughs> 자기야, 맨손 잡기 어때?
저희 매 정시마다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이 시간이 한 시 구
아니야.
<laughs> 뭘 아니야.
분이니까 젖을까봐 걱정이 빛나는 분들, 저희 참가자분들한테 반팔하고 반바지 제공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맨손잡기 하고 난 다음에 따뜻한 족욕탕에서 또
반팔 반바지.
<laughs> 고기는 많으니까 못 가져갈 일은 없겠지만 손맛이, 손맛을 못 가져가겠군.
몸도
다시.
다른 구멍에서 열심히 고패질하는데
어? 자기야!
어? 살살 올려, 살살.
어, 근데 여기 너무 좁은가 봐.
어.
좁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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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돼?
어.
오싸! 크다.
오!
크다.
오!
이거 크다.
오, 이거 크네.
역시 여기저기 쓰셔야 되나 봐.
<laughs>
두 번째! 들어가라!
역시 메탈이 짱이구만.
제가 그걸로 하렴. 여기는 예약 낚시터 상황입니다. 뭐 저쪽은 진짜 사람이 많아가지고 제대로 할 엄두도 나지 않았고. 어? 어? 현스! 현스 저기서 고기 잡았어요. 오! 쥐도새도 모르게 잡았네요.
현스 상황실에서 다시 보여드립니다.
많아가지고 할 엄두도 나지 않았고.
호호! 호호! 저도 한수했습니다. 저도 한수. 왜 이렇게 희말하기가 없는지 모르겠네요.
어?
잡았는데 희말하기가 없네요. 뭐 얘도 뭐 킵 해보겠습니다. 뭐 죽으려고 했었는지 모르겠네요.
땅만 쳐다봤더니 목이 너무 아파.
이 세 마리가 마지막 고기인가?
<laughs> 일 인분.
일 인분은 아니야.
일 인분. 일, 가져갈 수 있는 일 인분.
어.
일 인분이야, 저거. 얼마 안 돼.
또 식탐 이거.
<laughs> 이거. 근데 자기가 저기 아직 산천어 쌓여 있어.
어. 아니 뭐 나가면서 가져가면 되니까 뭐.
근데 웬만하면 내가 잡은 신선한 걸 가져가고 싶지.
그치. 내 손 내잡.
내 손 내자. 화면, 화면 보여? <laughs>
<laughs> 무아지경이네. 무아지경. 세 마리 더 잡을 수 있을까?
난 한 마리 더 잡고 싶어.
음악이 굉장히 신납니다. 거의 노동요라서 춤추는 둘.
<laughs> 왜 저래? 고기 안 나오는 춤이야?
어. 나와라요.
저희의 마이크 하나가 수장되는 순간입니다. 저렇게 왼쪽으로 마이크를 툭툭 낚싯대로 치는 현스, 털 쪽에 걸려 있는데 저 상태로 내리다가
오십 마리 못 잡는데? 세 마리 잡으면 안 돼요. 못 잡아요. 예. 오십 마리 잡으면 안 돼요. 잡지 말라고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일일칠팔.
마이크 빠졌어.
어디?
이게 바로 밑에 보고 있으니까.
다행이다. 가라앉기 전에 건져서.
응.
돼?
불 들어오는데?
제가 좀 멀리에서 고패질을 하고 있죠. 열심히 고패 중인데 이때 한 마리가 나와줍니다.
어!
어, 걸었어, 걸었어? 어!
작다.
자기가 왜 이렇게 일찍 걸었니?
<laughs> 예.
<laughs> 드디어 잡았구나. 얘 좀 작네.
작아. 예해. 어딘가에서 잡아온.
수장 이후에는 그래도 되던 마이크가 저 소리와 함께 장렬히 전사했습니다.
내가 아까 저기 <laughs> 위에서 영상을 찍었단 말이야.
어.
근데 그래서 나 잡은 거 보고 현수 잡았다고 해서 오디오 겹쳤을 수도 있어.
어. 아.
왜 저럴까? 목마르다.
어?
목말라.
물 먹어. 산천에 들어있는 물.
<laughs> 너무해.
열심히 고패질하다 하나가 걸립니다.
아, 놓쳤어.
놓친 줄 알고 내려보는데 다시
놓친 게 아니었네? <laughs> 놓친 게 아니었어.
정읍, 정읍.
그러네, 먹었네. 오!
네 마리째.
잘 오셨어요. 야, 요즘 또 이렇게 다니는 분들 많으시더라고.
잡았어?
어, 잡았네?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요.
<laughs> 오!
뭐야?
많이 많이 남기시고
아, 너무
오!
사진도 많이 많이
작잖아.
작네.
남기시고 저희 얼음나라 방송국과
그래도.
이런.
함께하면서
뭐야? 내리자마자 바로.
진짜? 그럼 나도. <laughs> 왜?
으악! 이봐!
뭐, 뭐야? 응가야?
발정 났어.
어? 뭘 싸는 거야?
갈까? 아니면 좀 더해?
몇 시지? 세 시 이십일 분인데?
그러네.
우리 세 시간 반 동안 뭐야? 또 잡혔어?
아니? 어? 나 터졌어.
가라는 거네?
어.
이때 뒤에 계셨던 조사님은 루어로 정호부로 굉장히 잘 잡으시더라고요.
진짜 큰 거 잡으셨네. 저는 지금 현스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단 잡은 거는 여기 이렇게 다 분리를 해놨어요. 지금 여기 있는, 여기 들은 애들은 조금 팔팔한 애들이고 두 마리가 조금 같네요. 저희 오늘의 조과입니다. 이렇게 세 마리가 비슷한 모양이고 여기 또 세 마리가 비슷한 모양이에요. 팔팔한 거는 회로 먹고 좀 죽은 거는 구이로 해먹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음악이 너무 시끄러워서 끌게요. 와우, 나눔통도 지금 굉장히 꽉 차 있어서 못 잡으신 분들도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침부터 이렇게 꽉 차 있었습니다. 산천어 축제 오시면 요런 저희 예약이라서 예약권이 있고요. 농특산물 교환권도 인당 하나씩 줍니다. 그래서 저희 지금 농특산물 뭐 살까 고민하러 들어왔어요. 뭐 살까?
딸기를 많이 사던데?
그래?
여기 딸기가 있어.
그 만 오천 원이네?
안 되겠구나.
<laughs>
황토 만 원. 그리고 우리 여기 뭐 예를 들어서 약과, 자기가 좋아하는 약과.
오천 원 더해서 딸기를 살까? 살 거 없으면? 헉, 고기도 있어.
어, 여기 고기도 있네?
거의 만 오천 원이다.
잼. 지난번에 우리 사과즙 샀었다? 기억나?
집, 어, 사과 좀 맛있게 잘 먹었지.
맞아. 집에, 각자 집에 가져가.
화천 사과. 어.
사과를 살까, 사과즙을 살까? 뭐가 다 다르네.
여기는 열풍이야.
얘 만 원.
어.
열다섯 봉.
아, 그럼 그게 낫다. 어.
오. 오, 저희는 이거 살게요. 안녕하세요.
어, 치킨 냄새 확 나는데?
<laughs> 왜 저래? 감사합니다. 저희 구매 완료. 주말만 운영하는 산천어 회세터인데 여기 줄이 지금 되게 길어요. 저희가 처음에 왔을 때부터 줄이 진짜 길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에다가는 손질은 맡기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아유.
가볼게요.
자, 그러면 오늘도 즐거운 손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잡아온 산천어 한번 손질해 볼 건데요. 일단은 두 마리는 포를 떠서 굽고 나머지는 회를 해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손질해 볼게요. 젖고기부터 망했어. 어이구, 어이구, 진짜 망했어.
오늘도 맛있는 한상이 완성됐습니다. 산천어 회, 그리고 산천어 구이, 그리고 이건 양파랑 깻잎을 좀 썰어서 샐러드처럼 먹으려고 했는데 whole grain dish 소스를 부어줄 거예요. 오늘도 이렇게 맛있는 한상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준비된 한상 먹어봐야죠. 오늘은 잡은 게 많기 때문에 별도의 사이드를 준비하지 않고 이렇게 산천어만으로 한상을 꾸려봤는데요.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자, 고생한 우리를 위해 짠!
짠! 아이고.
아, 음, 새해 첫 회를 산천어로 시작합니다.
아, 그러네.
음, 확실히 약간 좀 무르긴 한데 많이 비리지 않고 거의, 그러니까 비린 맛이 거의 없지. 생선의 감질맛도 적당히 있고 좋게 말하면 살살 녹는 좀 그런 맛이네요.
음, 맛있어.
음, 맛있, 음, 음, 음.
그렇게 생각보다 기름지지 않고 좀 담백한 편인 것 같아, 산천어는.
원래 송어보다 산천어가 좀 더 담백하잖아.
그치. 샐러드가 맞을까, 이게?
몰라.
<laughs> 나도 모르겠어.
이 정체불명의 범벅. 요거 한번 또.
양파랑 깻잎이랑 해서 적당히 섞어 먹으려고.
음.
음, 샐러드 맛이 나네.
응.
대망의 마지막 산천어 구이.
예.
이걸 우리가 손질하지 않고 이제 거기서 맡겼으면은 좀 더 어, 통으로 이렇게 뭐 바베큐처럼 됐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네.
통으로.
그래도 한번. 자, 여기 딱 등 쪽.
오.
자, 살.
음. <laughs> 유튜버요?
나 게스트. <laughs>
<laughs> 약간 살결이 음, 이런 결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먹어서 기억도 잘 안 난다. 무슨 맛이었는지. 음, 비리지 않은 고등어 맛 나는데?
음, 엄청 담백해.
음,
맛있다. 이 세 개가 딱 물리지 않을 어떤 그런 조합이네.
음, 그 조합이야?
어.
음, 껍데기만 먹어볼까? 음, 껍데기는 별 맛이 없구만. 뭐가 제일 맛있어?
셋 다 맛있어.
그래?
근데 구이는 식으면 조금 맛없어질 것 같은 바로 어, 맛이 완전 달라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음. 아, 그렇지. 구이는 어쩔 수 없어. 음, 음, 이천이십오 년 첫 낚시를 이제 산천어로 시작해 봤는데요. 오랜만에 가서 잡을 수 있을까라고 고민하긴 했는데 그래도 용스가 선방해준 덕에 우리는 딱 반줄 세 마리!
오! <laughs> 맞아.
어, 이 정도면 선방했지.
맞아.
어. 근데 작년에 비해서 좀 많이 규모도 더 커지고 좀 그런 것 같더라고요. 볼 것도 할 것도 많아진 그런 산천어 축제였습니다.
오늘이 개장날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많이들 오셨는데 다들 좀 잘 잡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못 잡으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보였는데 그래도 잡으시는 분들이 계속 보여서 어, 우리만 만족스러웠던 건 아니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저희가 작년에 갔을 때는 개장날 간 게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작년에도 한 여섯 마리를 잡았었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뭐 산천어 축제를 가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뭐 지금이라도 산천어 축제 가셔서 손맛도 챙기시고 입맛도 챙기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laughs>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